네, 요 글씨는 신청이라고 한 겁니다. 네, 근데 제가 말을 안 할 때도 있고 말할 때도 있거든요. 그 점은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리고 네, 우선 준비물은요. 저는 딱딱 끊는 게 없어서 다 아시겠죠? 전 딱딱 끊는 게 없습니다. 우선 레진 준비해 주시고요. 물감, 하얀 물감이랑 레몬 물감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레몬 색깔 물감. 네. 우선 이쑤시개, 종이판 준비해 주시고요. 컵! 저는 컵이 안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할게요. 요거는 그 별사탕 아시죠? 이만한 길이 기다란 거. 별사탕에서 요 뚜껑 나온 걸로 쓰려고 합니다. 네, 할 게 없어가지고 막 찾고 있었어요. 신청 들어줘야 되는데 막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오케이 했거든요. 우선 이 컵에다가, 아니다. 우선 종이판을 해놓고, 제가 우선 하는데 지금 숙제 다 하고 하는 거거든요. 학교 숙제. 얘 쭈글쭈글해요. 막 이상해졌어요. <laughs> 요즘 레진을 안 했거든요. 그니까 이렇더라고요. 네, 우선 여기다가 물감을, 이렇게 레진 짜주신 다음에 하얀 물감은 조금만 들어오나요? 불빛? 이렇게 해줄게요. 아, 계속 이런 것만 나와. 그쵸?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섞을 거예요. 우선 여기다가 염색을 듬뿍 붙여서 섞어주세요.
어디? 말이 없어도 양 부탁드립니다. 음, 너무 말이 많으면 또 뭐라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아, 맞다. 헐, 어이쿠. 레몬 토핑도 준비해주세요. 헐, 레진 물감도 같이 나와. 어, 계란 같아. 무슨, 아, 이게 뭐야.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 레진 더 짜야겠어요. 응. 아이쿠.
저도 레모네이드 만들었는데 이상하게 됐었거든요. 레몬 주스라고 그게 그거잖아요. 근데 그거 만들려다가 막 실패작이 돼서. 잉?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빨리 왔습니다. 네, 여기 물티슈 물 닦으느라 죄송합니다. 네, 이 정도 해주신 다음에 이건 버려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레몬 토핑 어딨죠? 여기 있다. 네, 빨리 빨리 할게요. 레몬 토핑이 너무 그냥 레몬 젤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너무 큰데? 자를게요. 커터칼로. 내가 머리든지 이렇게 넣어서 푹 찍어서 이렇게 레몬. 음? 네, 이렇게.